대표 경관축제인 고창 청보리밭 축제가 오는 19일 개막합니다. 지리산 정령치 순환버스가 하루 6차례 정상 운행을 재개했습니다. 전북의 지역 소식 이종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로 22번째 맞는 고창 청보리밭 축제가 오는 19일부터 다음 달 11일까지 공음면 학원 관광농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군은 이번 축제 주제를 드라마 같은 풍경, 영화 같은 하루로 정하고 실제 청보리밭에서 촬영한 드라마와 영화 속 장면을 재현한 공간을 마련하는 등 막바지 준비에 나섰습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축제장을 위해 공중화장실과 편의시설 등을 정비하고 소비자 식품 위생감시원을 통해 축제장 음식 점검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경관축제 1번지를 넘어 전국에서 으뜸 가는 축제로 거듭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리산 정령치 순환버스가 동절기 단축 운행을 해제하고 이달부터 하루 6차례 정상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순환버스는 남원역을 출발해 주천, 운봉, 인월, 산내, 뱀사골, 정령치 등 지리산 곳곳을 운행합니다. 남원역 출발 첫 차는 오전 7시 25분, 정령치에서 막차는 오후 5시 50분, 월요일은 운행하지 않습니다.
KTX 남원역 도착 시간과 연계해 시간표 조정을 했으며 춘향문화예술회관을 경유지로 추가해 주요 관광지로 접근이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순창군 양지천 일대가 봄꽃 명소로 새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순창군은 경천 양지천 수변 종합개발 사업을 통해 양지천 산책로에 수선화와 꽃잔디를 심은 데 이어 하반기에는 산책로변 꽃길과 음악 분수대 등도 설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양지천 경관 홍보를 위해 다음 달 18일부터 이틀간 양지교를 중심으로 순창 참두릅 축제를 개최하고 다양한 체험 행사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KBS News 이종환입니다.